여기가 아닙니까? 아, 맞아. 여기서 아이템 먹었어. 드디어 시작된 다크소울3의 DLC인 서론. 다크소울 본편보다 더 어렵다고 소문이 나 있는 이곳에서 저는 또 몇 번을 죽게 될까요? 여기 어디에 막 큰 나무 있었는데? 이건 뭐야? 아, 이렇게.
Tecnologia!
이걸 제가 위에서도 하나 또 봤거든요. 아, 여기다, 여기다. 맞아, 이거 두 마리 기억이 난다.
넌 못 지나간다.
아, 제발. 아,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일단은 쇼컷. 쇼컷 하나 하고잉. 까비? 에드 오빠 그 하는 연금술사 키메라. 아이고, 들어오라. 어? 아하, 이런. <laughs> 에드워드 오빠 같이 놀자. 이걸 돌리면 어? 뭐가 되는 거지? 어, 나 바지 뭐야? <laughs> 바지 <laughs> 바지가 뭐야? 불이 붙으면 원래 세계로 돌아가는 건가 보죠?
I will snuff out these ashes for
그래서 불이 안 붙게끔 어? 때려는 지는데요? 채찍질 내가 해줘. 으! 언제 때려? 아이고. 아이고, 이런. 어?
Return from whence thou camest, for that is thy place of belonging.
<laughs> 자, 연습입니다. 인간형은 근데 이거 내 거 이거 귀신배기 이거면은 다 잡을 수 있어. 해보니까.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어떻습니까? 오, 데미 잘 들어가. 어, 안 보여. 옵저버 좀. 어딨어? 어? 야, 얘 봐라. 흐차. 와, 피하는 거 봐. 아이고. 죽어라. 자, 지금 들어갑시다.
아, 차고, 아, 나 뭐에 맞는지도 모르겠어.
Flesh and
지금입니다. Nice. 어! 저게 터지는구나, 얼음이. 나 이제 알았네. 어쩐지 뭐가 자꾸 맞으면은 띄워지더라. 아, 천천히, 천천히. 욕심 부리지 마. 아이고. 쟤 숨었다. 아이고, 아이고. 와. Potion 다 먹었는데요? 뭐야, 깼는데요? 깼어. 깬 거 아니에요? 아하. 지금, 아, 늦었다. 한 대도 안 맞아야 돼. <laughs> 두 개가 됐네, 무기가.
Always be sweep all from thy mind, always have.
살다가 내가 힘든 순간, 내가 힘이 없을 때, 그때는요 상처를 되게 잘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힘들어질 때 우리는 상처를 더 확대해서 기억한대요.
근데 저 이거 9강이거든요. 이거만 알려주면 안 돼요? 10강 하는 곳. 원반이 없어. 아, 그게 원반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10강 하고 옵시다, 그러면. 깔끔하게. 아, 근데 이게 딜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어디 갔어? 좋아. 프리드가 왜 지키고 싶어 하죠? 저 아저씨 때문인가요? 반에서? 세 개의 반에서? 외장아들 못 버리는구만. 아이고. 야동을 넣어놨나, 이거. <laughs> 외장아들을 그렇게 지키고 싶어하는 이유가, 아, 제발. 아.
From whence thou camest, that is thy place of
<laughs> 채팅창보다 죽었잖아요.
A few moments later.
백령이요? 아, 여기도 소환하는 애가 있어요? 잔불 끼고? 아, 잔불 없이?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어디 있나요?
Always have.
어디 있어요, 어디? 자, 이제 게일이 얼마나 치나 좀 봅시다. 어? 게일한테 어그로 끌렸는데? 오, 도움이 되는구나. 각자 맞자. 내가 아저씨 맡을게.
자, 프리데 봅시다. 저는 피해야 돼. 와! 천천히, 천천히. 포션 먹고. 아, 피 채운다. 어, 죽었다. 죽였다, 죽였다. 와, 게일. 게일 good. 게일 죽었다. 이거 피해지나요? 쫓아온다, 쫓아온다.
Lead us be, Ashen One, sweep all thought of us from thy mind as thy kind forwards.
얘 미쳤는데? 2페이지까지도 별게 아니었어. 2페이지까지도 그냥 맛보기였어. 3페이지가 진짜 말도 안 된다. 지금이야. 와, 타이밍을 아는구나 너. 타이밍을 알아. 나도 포션 먹어. 너 숨을 거지? 찔렀어 안 돼. 호! Good! 2페이지. 온다. 아저씨가 온다. 아이고. 이상한 거 맞는다 자꾸. 불 쏜다. 게일한테 맡겨. 좋았어. 저 힐한다. 저이씨. 아. 잠깐 빠지자. 온다. 안 죽었다. 아, 죽을 줄 알았는데. 게일한테 맡겨, 여기는. 활이라도 하나 챙겨올걸. 오케이, 잡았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게 보니까 뒤를 돌아야 돼. 아니야?
맞췄지롱. 으차. 게일 도와줘. 게일 도와줘. 와, 찾아줘. 찾아줘, 찾아줘. 거기야? 어. 아이고. 게일 잘 찾는다, 너. 어디야? 아이고, 아이고. 얘 진짜 짜증난다, 프리데. 짜증나게. 와, 씨. 뭐 이렇게 싸워, 얘는. 아, 게일이 죽었다. 으차. 천천히 포션 먹고. 와, 여기까지야.
못 맞췄지롱.
아이고, 아이고. 앞으로 굴러서 치고 이거!
맞췄지롱.
좋아. 한 대, 한 대, 한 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흥분하지 말고. 아, 개비스콘. 아, 감사합니다, 민트님. 얻은 게 없는 승리야. <laughs> 와, 진짜 장난 아니었다.